보이시죠? 네, 사구몰티비 매니저입니다. 베어링 세탁기 소개 영상입니다. 사용법이고요. 다리가 움직였다 접혔다 하고요. 여기에 베어링을 껴줍니다. 너트 두 개 정도 껴주시면 되고 락너트 끼셔도 되고요. 끼셔서 이제 세탁을 하는 거죠. 길들이기, 베어링 길들이기. 처음에 구성은 이렇게입니다. 완성품 구성은 이렇게고요. 여기 베어링 당연히 아니겠죠. 이렇게입니다. 이렇게 나가고요. 그리고 직접 조립할 수 있는 구성된 것도 이렇게 있습니다. 사용법 볼게요. 자, 베어링을 장착했습니다. 이거 뭐 설명 안 해도 되죠? 베어링 오이공이나 육이공, 팔삼공 이런 것들 넣어놓고 쪼옵니다. 쪼고, 자, 요거를 놓고 얘랑 한 몸이 되는 겁니다. 이 모터 망가질 때까지. 동봉된 깡 렌치로 좌우측을 쪼아서 한 몸이 되겠죠. 모터 홀더입니다. 여기다가 장착을 하겠습니다. 사십육 밀리미터 공병 홀더에다가 하셔야 됩니다. 여기 쪼아주고 또 돌려서 반대편 쪼아주고 꽉 쪼아주고 또 꽉 쪼아주고. 자, 끝입니다. 장착. 자, 이 상태에서 일공사팔 저전압 모터런 플러스 마이너스 공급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회전합니다. 보이시죠? 공병에 넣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넣고 사십육 밀리미터 공병 홀더에 넣고 장착. 회전을 시켜주면 벽을 긁으면서 돌습니다. 벽을 긁으면서 자, 회전하는 모습. 이제 라이터 오일을 넣으면 동시에 세척이 되면서 탈지가 되면서 길들이기가 동시에 되는, 베어링이 빨라질 수 있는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사용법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